1 들어가시.
예, 물맛을 제대로 느껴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냥 물을 먹었을 때는 물이 차갑다, 맹맹하다, 밍밍하다, 물맛이다 이런 정도밖에 표현이 안 나와요. 하지만 이 맛에 대해서 알고 나면은 표현이 약간 달라집니다. 물을 먹으면은 물에는 미끈함이 있어요. 이 미끈함이 먼저 입 천장에 닿고 양 볼을 타면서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가요. 그리고 이 물이 혀 끝에 닿을 때 이 금속에 닿는 것처럼 약간 세리한 감각이 있거든요. 이게 약하게 느껴졌다가 빠르게 사라집니다. 그리고 물이 혀 밑을 지나갈 때는 약간의 미끈거림이 느껴져요. 물이 달달한 말이 있잖아요. 물을 먹으면은 단맛이 굉장히 미약하게 느껴졌다가 빠르게 사라집니다. 이게 그냥 물을 먹었을 때랑 다르게 이 물맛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, 이 물 표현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이 물을 똑같이 먹어도 좀 더 많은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더 많은 걸 느낄 수가 있게 돼요. 그리고 물이 무미 무취하다고 하잖아요. 물 냄새가 없다고 얘기하잖아요. 근데 이 물 냄새가 이 물을 삼키기 전에는 냄새가 안 나요. 그런데 물을 삼키면서는 이 물 냄새가 약간 미약하게 느껴지는데요. 이게 있다고 하기에는 되게 미약한데 없다고 하기에는 이 존재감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약간의 물 냄새가 느껴집니다. 그리고 물을 한 번에 먹는 게 아니라 한 세 번에 걸쳐서 나눠 먹게 되면은 이 맛, 저희는 맛 봉오리라고 표현하는데요. 이 맛 봉오리에서 물맛이 퍼져나가는 게 느껴져요. 그리고 이게 텁텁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요. 물을 나눠서 마시면은 이 되게 약간의 텁텁함이 느껴지게 돼요. 그리고 이 물이 약간의 그 알갱이를 굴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네. 간단하게 물 맛에 대해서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요. 실제로는 요 A4 용지 한 장도 아니라 굉장히 그 물 맛에 대해서 표현한 분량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. 저희가 이번에 할 수업은 미식가 강의예요. 이게 뭐냐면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그 맛에 대한 감각적인 강의예요. 그러니까 감각을 일깨우는 강의죠.
저희가 하루에 밥을 3끼 먹잖아요. 이 강의를 들으면은 맛을 평가할 수가 있게 돼요. 맛을 좀 더 잘 느낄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강의를 듣기 전과 후가 달라지실 거예요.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는 하루 3끼 먹는 밥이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실 거예요. 이 강의는 맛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게, 그러니까 미식가로서의 첫걸음을 듣는 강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 위 링크에 있는 클릭하시면, 위 링크 클릭하시면은 저희 강의에 대한 안내 자료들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